안녕하세요. 2024년도 두 번째 과학 트렌드 세터즈 주제입니다. 이번 주제는 미래 먹거리라는 주제로 전문가분 세 분을 모시고 진행을 할 건데요. 저는 한국표준과학연구원 김세일입니다. 전문가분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진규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슈펩이라는 회사의 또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네, 저는 주식회사 씨위드에서 공동대표 그리고 CEO를 맡고 있는 금준호라고 합니다. 저희 씨위드는 2019년에 창업해서 지금 5년째 되는 스타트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국대학교 식품생명공학과의 박유헌입니다. 제가 주로 요즘 연구하는 분야는 배양육의 안전관리 부분입니다.
네, 미래 먹거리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언급이 되지만은 뭐 대체육, 배양육 이런 거 다양한 것들이 주로 언급이 되는 것 같아요. 대체육하고 배양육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대체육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대체라고 하는 말이 갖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고기라는 것들에 대해서 고기를 어떻게 얻는가, 그것들을 비동물성의 소재를 가지고 만드는 그런 제품들을 우리가 대체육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배양육이라고 하는 것들은 세포를 키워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고기의 그런 최종적인 형태를 만든 거를 우리가 배양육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대체육 안에 배양육이 들어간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겠네요.
크게는 대체육이라는 것들이 더 큰 그런 항목을 갖고 있고요. 그 아래에 식물성의 소재로 만든 또는 비동물성의 소재를 만든 그런 대체육이 있고요. 그다음에 세포를 키워서 만든 그런 배양육이 있다. 그렇게 이제 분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대체육이나 배양육 이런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고 지금 시중에서 저희가 그거를 구할 수 있는 것들도 있나요?
지금 대체육이나 배양육 중에서 먼저 시장에 나와 있는 것들은 대체육의 형태의 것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비동물성 소재를 가지고 만든 식물성 대체육들이 많이 나와 있게 되는데요. 그런 제품들을 이제 만들어 나갈 때 이제 방법이 크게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식물성 소재를 바꿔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고기 같은 형태로 만들게 되는 형태의, 그래서 이것들을 하향식의 제조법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배양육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것과는 다른 그런 방법을 취하고 있는데, 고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요소에 해당하는 것들, 그래서 세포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또 그것들을 어떻게 조직으로 만들 것인가라는 그런 방법들을 모두 묶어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알고 있는 고기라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그런 상향식의 제조 방법들의 그런 배양육이 현재 세상에 있습니다. 두 가지 제품 다 이제 시장에 나올 준비를 하고 있고, 어떤 것들은 이미 시장에 나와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주로 시장에서 많이 보실 수 있는 거는 식물성 대체육의 식품들이 많이 있고 아주 많지는 않지만 배양육의 제품들도 이제 시장에 나올 준비를 하고 있고 일부 제품들은 소비자들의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식물성 대체육이라고 하면은 뭐 콩고기나 뭐 옛날에 어떤 쌀고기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건가요?
그렇죠. 동물이 아닌 소재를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고기들을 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체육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는데요. 만들기 위한 소재들 중에서 특히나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게 되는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많은 영양 요소들 중에서 단백질이 얼마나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가, 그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원료를 삼게 되나라는 것들을 선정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단백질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는 그런 비동물성 소재들에 해당하는 조금 전에 말씀해 주셨던 콩이나 아니면 쌀이나 그 외에도 미세조류 같은 것들 중에서 단백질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런 소재들을 보통 이 소재의 시작점으로 잡고 있고 식물성 대체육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콩고기라고 하면은 그 라면에 들어가는 그 스프에 들어가는 그거잖아요. 이게 그렇게 맛있다라고 생각되진 않을 때가 많거든요. 뭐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먹어보면 알겠지만은 아, 식물로 고기 맛을 낼 수 있나? 이런 의문들도 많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되게 오래 전부터 있어가지고 제 예전에 쌀고기 먹어봤는데 아, 이거는 고기의 느낌은 아닌데란 적이 있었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됐고 발전되는지 궁금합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식물성 대체육이 처음 사용되게 된 그런 영역들은 어떤 가공식품이 있다고 한다면, 예를 들자면 라면이 있다고 한다면은 라면에 보면은 굉장히 말라 있는 그런 형태의 그 육류 제품들의 대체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이거나 아니면은 만약에 우리가 해외에 수출을 해야 될 그런 최근에 많이 인기를 얻고 있는 냉동김밥 같은 경우에도 그 안에 고기의 그런 느낌을 낼 수 있는 식물성 소재들을 집어넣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고기의 어떤 본체가 된다기보다는 고기의 느낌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소재로서 활용이 되고 있는 경우가 현재까지 대부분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식물성 대체육들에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이 의미하고 있는 바는 어떻게 보면 고기로서의 그런 주된 특징들보다는 고기로서의 느낌을 내줄 수 있는 그런 도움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소재로서 활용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자체를 우리가 고기라고 느껴서 만약에 우리가 스테이크를 먹는데 식물성으로 만들어진 소재로 만들어진 대체육을 먹는다고 하면은 그런 부족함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현재까지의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스를 많이 넣는다거나 아니면 가공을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 많이 굽는다거나 튀긴다거나 하는 그런 방법으로 소비자들이 원하는 형태의 맛을 만들어내는 제품들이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고기에서는 모자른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많을 수밖에 없는 게 현재까지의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대체육이라는 게 우리가 전통적으로 먹고 있는 고기를 대체하기는 어려울까요? 더 이렇게 발전해가지고 맛이나 사실 콩고기가 고기의 식감은 좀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발전이 될 수 있을까요? 좀 대체할 수 있을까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그런 부분들을 채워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기로서의 요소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나온 많은 그런 연구 논문들 같은 경우에서도 고기라는 것들은 과연 어떠한 요소로 이루어져 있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논문들이 있는데, 그런 논문들에서도 고기를 만약에 고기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그런 얘기가 있었었는데, 거기에서 고기에서 중요한 요소는 뭐냐? 첫 번째는 고기가 나타내는 그런 붉은 색깔, 그리고 피비린내 향이 거기 같이 곁들여 있죠. 헤모글로빈이 그런 걸 만들어낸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단백질이 만들어내는, 그래서 근섬유가 만들어내는 그런 조직감, 우리가 먹을 때 뻑뻑하게 씹히는 그런 맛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방을 앞에서 내세우고 있지는 않지만 사실은 지방이 같이 곁들여져 있으면서 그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내는 그런 마블링이 만들어내는 식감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석이 되고 있고 거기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인가? 우리가 고기라는 것들을 그러면 어떠한 요소들을 우리가 채우면은 그것들을 우리가 고기로 느낄 수 있게 되나라는 것들로 생각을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면에서 시작은 우리가 비동물성 소재로 사용이 됐었었지만 그들을 고기로 느낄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식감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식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요소들을 우리가 적절하게 잘 조율하고 또 표현하고 그것들을 우리가 개발을 해서 소재로 활용하게 된다고 한다면은 사람들이 씹을 때 느끼는 그런 식감, 어떻게 보면 먹을 때 느끼는 그런 저항감이나 또는 그것들이 부서지거나 또는 우리가 넘길 때 느끼는 그런 느낌들 같은 것들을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고기와 유사한 형태, 하지만 시작은 비동물성 소재로 만들어진 그런 대체육을 점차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는 우리가 고기보다 대체육을 많이 먹는 때가 올 수도 있을까요?
지금 이제 올해도 그렇고 점점점 세상이 점점 지구가 뜨거워져 있잖아요. 많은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많은 요인들을 사람들은 제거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이제 전통적인 그런 목축업이나 그 외에도 많은 산업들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아무래도 좀 주고 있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다른 방법으로 얻어지게 된 그런 고기를 얻어서 먹어야겠다라는 것들로 사람들의 생각이 흘러가고 있는데, 이때 이런 시류에 대해서 어쨌든 사람들은 적응을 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여 있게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동안 먹어왔던 고기에 대한 맛을 포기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한 연구와 또 개발이 집중이 되면서 우리가 원하는 그런 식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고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방향이 점점 하나의 어떤 방향을 중요한 그런 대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의견 드립니다.
이제 대체육이라는 게 결국 사람들이 먹는 거니까 가격적인 요소라든가 접근성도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현재 이것들을 저희가 대체육을 먹고자 하면은 먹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네, 지금 이제 식물성 대체육 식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마켓에서 찾으실 수 있는 형태들이 꽤 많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또 어떤 특수한 어떤 상황 때문에 예를 들자면은 육류에 대한 어떤 거부감이나 또는 육류를 피하고 싶어하는 소비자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항목으로서 식물성 대체육들이 현재 팔리고 있는 사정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부 레스토랑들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한 방향성으로 잡아서 제품들을 소비자들에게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떻게 본다면은 그런 자꾸 방향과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점점 확산화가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을 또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 게 식물성 대체육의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대체육이 갖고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식물성 대체육이 식물성 대체육만으로는 끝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조금 뒤에 있을 배양육 얘기가 있은 다음에 다시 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대체육 제품이 이렇게 많이 있는지 몰랐네요. 그러면은 지금 혹시 대체육을 테마로 한 그런 레스토랑 같은 것도 지금 한국에 있나요?
한국에도 일부 레스토랑들이 있었었고요. 사실은 지금 현재 그런 아주 큰 유행이 있기 이전에 이미 많은 회사들이 레스토랑을 식물성의 소재를 가지고 만들겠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어떤 건강에 대한 이슈도 있겠고 또 종교에 대한 이슈도 있겠고 그런 여러 가지 많은 이슈 때문에 레스토랑이라는 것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소비자들에게 어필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그들이 일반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더 범용적으로 갈 수가 있을 것인가가 그들의 항상 고민거리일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한정적인 상태로 그런 제품이 공급이 되다 보니까 어떤 특정한 또는 굉장히 소수의 또 더 커지기 좀 힘든 상황에 놓여 있다 보니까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아무래도 좀 더 범용적으로 일반 어떤 특수한 목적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런 식물성의 대체육이 있는 또는 그것을 공급을 하는 곳에 가서 그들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이 또는 그런 또 확장이 이제 꼭 있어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런 대체육이 대부분 사실은 뭐 쌀고기 됐든 콩고기 됐든 다 먹어본 재료니까 거부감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들 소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별로 거부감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인 거죠.
식물성 대체육에 쓰이고 있는 소재들은 우리가 이미 식경험을 갖고 있는, 이미 우리가 먹어봤던 그런 소재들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작점에 해당하는 그런 원료라는 입장에서 본다고 한다면은 거부감이 없는 게 맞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먹고 있는 사람들은 나는 고기를 먹고 있다, 나는 고기를 먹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좀 차이가 있는 게 사실은 사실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아직은 좀 채워져야 될 부분인데요. 그 부분들을 채워나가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과연 우리가 고기라는 것들이 갖고 있는 그런 느낌 또는 그것들을 우리가 물성이라고 부르는 그런 성격으로 규정을 지어나가면서 그것들을 어떻게 구현해 나갈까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은 연구 기관들, 많은 또 학교, 많은 그런 기업에서 노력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채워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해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대체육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봤는데요. 대체육이라는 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멀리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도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어쩌면 우리가 먹어봤는데도 아, 이게 대체육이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식품이다 하고 많이 먹어봤을 것 같아요. 이번 대체육 얘기는 여기까지 듣고요. 다음은 배양육 얘기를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